놀랐었어요. 그 다음에 저는 성수를 그전에도 믿었지만 굉장히 이거는 진짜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총의 선물이다. 그래서 성수 뭐 성당에 들어가서 찍거나 뭐 하거나 굉장히 주님이 나를 깨끗하게 해준다라는 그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것이 바로 어떤 의미로는 우리에게만 주어진다고 생각하는 지혜의 은사가 하느님은 우리 모두가 필요하다고 하면 외인이라도 비신자에게라도 지혜의 은사를 줄 수 있다는 걸 제가 아주 절실하게 느꼈던 경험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식의 은사에 대한 얘기를 하나 하는데, 지식의 은사는 저는 여러 번 경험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그 예비신자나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 교리할 때요, 참 깜짝깜짝 놀래요. 어느 해인가는 국민학교 갓 졸업한 중학교 1학년하고 대학원 졸업생하고 같이 교리를 이렇게 하는데 열심히 교리를 설명했는데 국민학교 갓 졸업해서 이제 신학기 3월인데 국민학교 졸업한 중학교 1학년에는 좋아가지고 막 얘기한 거야. 제가 얘기한 하느님의 말씀이 이 안에 금방 들어가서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누구는 대학원생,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은 생각이 꽉 막힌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 딱 접어보니까 촌년 아니에요. 그때는 학교 선생님이었지만 이렇게 보면서 아, 저 여자가 뭐 알아서 가르칠까? 저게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이 안에 이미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느님이 그런 사람한테 안 들어가더라고요. 꽉 막혀서. 그런 경우도 있었고, 또 하나는 그 어르신들, 제가 이제 그 교리를 하는데 어떤 어르신이 저한테 와서 그 얘기를 해요. 나는 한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하느님 믿고 싶다고. 그런데 나도 믿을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됩니다. 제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카세트에다가 그분을 이렇게 교리라든가 이런 걸 적어서 녹음을 해서 드렸어요. 한 달, 두 달 지났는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도로 드리는 거예요. 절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랬냐면, 내가 이거 듣지 않고 당신의 말씀을 술술 읽고 당신의 성가를 부를 수 있게 해달라고 두 달 동안 열심히 기도를 했대요. 아침에 일어나서 군불을 이렇게 떼고 있는데 갑자기 들리더라는 거예요. 들어가서 몇 페이지 펴봐라 그랬대요. 근데 당신은 페이지도 모른대요. 한글을 캐티커쳐 읽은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몇 페이지는 숫자는 알잖아요. 들어가서 딱 폈는데 그냥 보이더라는 거예요. 줄줄줄줄. 그래서 읽었대요. 그랬더니 아들이 엄마 뭐해 그러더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 군불 떼다가 성경 읽어봐라. 그래서 성경 읽는데 이거 내가 읽는 거 맞느냐 그러더래요. 깜짝 놀란 거예요. 아들이. 다 맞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한테 가져왔어요. 성경을 들고 와가지고 선생님 제가 성경을 읽는데 맞는지 봐주세요. 맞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기적 같은 게 그분이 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성경을 읽는 거하고 성가를 보고 노래할 줄 아는 것밖에 없어요. 일반 동화책 갖다 주면 못 읽어요.
믿어지십니까? 동화책 글씨가 얼마나 커요. 갖다 주고 성경에 있는 글씨인데 읽어보라 하면 그게 뭐야? 못 읽어요. 그분이 너무너무 기뻐서 아침에 4시에 일어나서 2시간씩 성경을 읽어요. 그러니까 지식의 은사라는 건 이와 같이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가 잘 알아듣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그분이 그 다음에 온 천지 다니면서 뭘로? 자기가 성경을 읽고 성가를 부를 수 있으니까 그걸로 다니면서 사람들을 위로하고 치유해 주더라고요. 이것이 하느님의 역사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에도 지혜 말씀의 은사나 지식 말씀의 은사의 밑바닥에 깔려 있는 게 뭘까요? 믿음의 은사예요. 우리 언니도 성당은 안 다녔지만 제가 맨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성수를 뿌리면 어려움에서 해결되더라. 그것을 보았을 때 믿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뭐 그때도 저한테 뭐라 하냐면, 야, 너 어려운 일 있고 밤에 아파서 힘들면 너 성수 뿌리고 자면서 이랬었거든요. 그 믿음의 은사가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거 마찬가지고 또 그 어머니는 나이 드신 어머니나 그 조그만 애가 하느님 말씀을 쉽게 알아들었다는 거는 하느님이 나를 가르쳐 줄 거야. 내가 이렇게 원하면 해줄 거야. 라는 거 있죠. 바로 믿음의 은사라는 건 지금 제가 얘기한 모든 것이 실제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죠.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믿음의 은사라 그래요. 믿음의 은사만 있으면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9가지 은사가. 그렇죠? 그래서 제가 108일 동안 <laughs> 무슨 기도했다고요? 묵주 기도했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믿음의 은사에 대한 얘기를 하나 하는데, 제가 이번에 그 수술을 받으면서 우리 식구들은 막 울고 난리 났어요. 저것도 죽으면 어떡하나 막 이러는데, 그때 제 머릿속을 싹 스치고 지나간 게 있었는데 뭐가 있었냐면, 어우 너무 감사하다. 하느님, 당신이 분명히 저를 깨끗하게 고쳐서 당신 도구로 쓰기 위해 한 것이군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 믿음이 왜 내가 그 순간에 생겼는지 몰라요. 그 믿음 덕분에 저는 수술하는 아침에 들어가서 저녁까지 있었는데 수술하는 내내나 또는 치료받고 또 지금도 계속 병원 치료를 하고 있어요. 치료받고 다니고 또 뭐 그런 하는 동안에도 늘 나 고쳐주세요 소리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왜? 그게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제 안에 그게 있더라고요. 하느님이 이미 나를 낫게 해주셨는데 왜 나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 난 그 기도 할 필요 없어. 단 어떻게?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기쁘고 감사하게 살겠습니다. 이 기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도 느낀 게 뭐냐면, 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근데 주변에 제가 수술하고 나서 친한 사람들이 몇 명이 똑같이 암수술을 받았는데 그 사람들은 지금 이 밥그릇도 하나 못 들 정도로 기운이 없다 그래요. 저는 수술 받고 한 달 만에 강의 갔어요. 근데 그 신부님이 저를 보내 수술한 사람 거짓말이구만. 3시간 했어요. 제가 이렇게 막 열정적으로. 그거 왜요? 제 안에 성령이 열정과 당신의 은사를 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기 개발할 필요 있을까요? 없어요. 자기 개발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아빠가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시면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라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끝으로 자기 개발을 저는 그럼 어떻게 했느냐. 제가 이렇게 이제 학교 선생도 하고 이렇게 강의 다니는데 우리 어머니가 저한테 늘 그래요. 예, 정선아. 제가 이름이 정선이잖아요. 정선아, 너 선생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니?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한다는 게 떠드는 것만 잘해요. <laughs> 왜요? 애들 가리키고 애들하고 얘기하고 놀고. 저는 학교 선생하면서 애들하고 되게 잘 놀았어요. 점심시간 되면 나가서 배드민턴도 치고 두 줄 넘기 줄 넘기 하면 제가 1등이었어요. 얼마나 잘했는지. 뭐 하여튼 그렇게 운동하고 애들하고 대화하고 놀고 그래서 애들 심리를 굉장히 잘 알아요. 그것이 오늘날 이렇게 하느님을 증거하는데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그것이. 그래서 가만히 보면 여러분들도 내가 아주 잘하고 내가 기쁘고 감사한 것이 있다. 그런 거 어디 하나 누구 말씀해 보실까요? 저처럼 이렇게 선생했던 것 같이. 우리 자매님 하나.
그렇죠. <laughs> 잘하는 거요?
예.
지금 잘하는 거는 <laughs> 주부로서 이제 제가 열심히 하기 위해서 신랑한테도 노력을 하고 자녀들도 잘 키우려고 노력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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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부 백단. <laughs> 또 우리 저기 좀 먼데 형제님 그냥 크게 얘기 한번 해보실까요? 형제님은 자랑하고 싶은 게 뭐가 있으셔요?
자랑하고 싶은 거요.
예, 내가 정말 잘한다 자랑하고 싶은 거.
아, 예. 하나님께서 늘 성경 읽으라고 지시하시는 걸 듣고 이해하고 따랐습니다.
예. 오, 감사합니다. 예, 한 분만 더 할게요. 우리 여기 자매님 잘하시는 거, 내가 자랑하고 싶다 이런 거.
저는 딴 거 할 줄 아는 건 없어도요.
예.
하느님의 순명을 따라서 이날 때까지 뭐든지 하면 예하고 순명하는 그 정신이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 여러분들이 얘기한 게 제가 얘기하려고 했던 게 다 했어요.
내가 뭘 잘하는가 있잖아요. 제가 선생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하느님이 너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가 하면서 살아온 얘기해. 그거 잘해요, 제가. 근데 저 음식 못해요. 제가 음식 해놓으면 사람들이 아무도 안 먹어요. <laughs> 이것도 반찬이라고 해놨어? 이래요. 그래서 사 먹는 거 잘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골에 가서 사니까 언니랑 같이 살아서 언니가 해주면 같이 먹어요, 이렇게. 근데 그전에는 잘 사 먹었습니다. 못해서. 이제 우리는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점점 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우리가 9가지 은사가 아니어도 남과 나눌 수 있어요. 지금 주부백단, 성경 읽기 뭐 이렇게 했듯이. 그래서 개발을 하고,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성경인 것 같아요. 성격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기쁘다. 그러니까 왜 소질을 먼저 하랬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는 기쁘고 열정을 갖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거 할 때는 그렇게 열정이 안 나는데 어디 가서 이렇게 내 체험담을 얘기하든 뭘 가르치든 이럴 때는요, 막 신이 나요. 지금도 모션이 크죠. <laughs> 막 신이 나고 또 그 다음에 그것에 어떤 그 사명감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열정과 사명감을 갖고 예 하고 나서야 돼요. 아까 제가 아유 제가 어떻게 가요? 공소 체험하러 가는데 그랬을 때 신부님 에이 성직자가 명령하는데 평신도가 그럴 때 제가 예 하고 갔을 때 큰 체험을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그 경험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예 소리를 참 잘합니다. 그래서 가끔 아이고 저건 꼭 바보 같아. 그거 안 해도 되는데 왜 해? 근데 요새 신부님 책 바보존 나온 것처럼 그것이 지금 생각하니까 신부님 요새 책 하셨지만 우리 생각할 땐 정말 바보가 하느님 보시기에는 바라볼수록 보배로운 당신의 아들, 딸이 아닌가. 그래서 예 하고 우리가 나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혹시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라고 은사를 원하면 은사를 청했으면은 그것을 최대한 발휘하셔야 돼요. 저는 사실은 이렇게 강의를 많이 다니기도 하고 이런 그 이렇게 선교나 뭐 이런 거에 체험 얘기도 하지만 굉장히 많이 공부하고 묵상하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같은 선교사들끼리 제가 이제 현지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들 그 회의에 속해 있어서 공소나 이런 데에 선교하는 우리나라에 선교하고 있는 그 선교사들을 거의 다 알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이제 가끔 놀러 가면 아, 너 모처럼 왔는데 강의 좀 해봐 이랬어요. 근데 제일 처음 강의할 때하고 지난 겨울에 강의하러 또 해달라 그래서 제가 갔더니 같은 선교사인데 놀래더라고요. 오, 일취월장 많이 많이 늘어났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는 바로 우리는 내가 은사를 청했을 때 계속 노력하고 할 때에 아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 시간 여러분 안에 이렇게 성령이 충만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네모 안에 문자는 말 이렇게 하나 해볼까요? 예수님 믿어서 가장 성공한 사람 누굴까요? 누굴 것 같아요, 자매님?
나 자신.
오, 나 자신. 정답을 컨닝하셨나 봐. <laughs> 어디 가서 물어보면 다 뭐라 그러냐면 베드로, 바오로 그래요. 그러면 제가 조금 서운해요. 왜? 사실은 예수님 믿어서 가장 성공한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 각각 나여야 됩니다. 아셨지요? 우리는 예수님 믿어서 성공한 사람이 빽 있는 사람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즐거우셨으면 아마 성령이 함께 하신 거고 앞으로도 성령과 함께하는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친 기도로 사도행전 1장 8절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께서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힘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 끝에 이르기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1장 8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저는 종교에 관심이 많았어요. 예배당에도 1년, 원불교당에도 1년. 어느 날 성당 곁을 지나게 됐는데 맨발, 성모님의 맨발, 문학이 좋아서 작가가 되고 싶다. 아, 교사가 되고 싶다. 왜 저 주머니에서는 커피 향이 났을까요? 그리스도 향기가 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 번째로 나타나야 할 변화는 기쁘게 사는 모습이다. 내 안에 예수님이 가득 차고 넘쳐서. 싱그리 아줌마, 싱그리 아줌마 이리 좀 와봐요. 저 별명을 싱그리 아줌마래요. <laughs> 긍정적인 언어를 쓰자 이겁니다. 어떡하니, 우리 나이에 이렇게 다리를 다쳐서 빨리 못 나아. 긍정의 눈으로 바라보면 감사할 것 투성이에요. 그 아름다운 자연, 나는 이 일이 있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일로 우리 식구들을 먹여 살리고 자식들을 가르쳐요.